저 병원 좀 갔다 올게요, 남친님.
그러시죠?
네, 여기 가까워가지고.
아, 그래요? 아, 나 그럼 화장실 좀 갔다 올게.
다녀오세요. 끝물. 화련이, 알겠네. 약간 차도 따뜻하게 마시면.
이응. 쌍디귿.
오, 아, 똥. 남친님 똥쟁이에요. <laughs> 으흠, 으흠. <laughs> 혼자 말하고 빵 터졌어.
애엄.
에헴. 뭐, 이 정도 얘기야, 뭐. 네. <laughs> 홈트 하시나요, 홈트? 아, 저도 그 뭐지? 스쿼트 같은 것 좀 해야 되는데.
응?
코어 근육에서 건강이 나온다고.
뭐가 나온다고요?
스쿼트를 좀 하면 좋지 않을까.
오늘은 홍채입니다. 내일은 헬스장 가고 키키을.
누가요?
아, 내일 헬스장 가세요? 아, 내가 스쿼트 같은 거 좀 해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했어요.
아,
남친님이 좋아하겠지? 내가 스쿼트 하면?
아, 좋죠?
그래요.
왜요, 왜?
아니요.